안녕하십니까, 윤진식입니다. 오늘은 아까 말대로 제가 로봇 모드로 변신하는 건 리뷰를 하겠습니다. 이번엔 아까 말대로 트랜스포머 스튜디오 시리즈 넘버 44번 리더 제트윙 옵티머스 프라임인데요. 옵티머스 프라임은 영화 트랜스포머 3편에서 나왔던 이 모습의 자체인데 크기도 좀 좋고요. 크기도 좀 크고, 그리고 아까 말대로 이 리더 메가트론, 메가트론 탱크 트럭하고 같이 크기는 재봤는데, 사실 옵티머스 프라임 트럭이 좀 크거든요. 여기 자세히 보면은 옵티머스 프라임 트럭하고 메가트론의 탱크 유저 트럭까지 여기 이고르가 빼고 <coughs> 어쨌든간 제가 이 트랜스포머 스튜디오 시리즈 리더 클래스 옵티머스 프라임을 한번 로봇 모드로 변신해 보겠습니다. 우선은 여기 크기를 한번 보면은 메가트론하고 옵티머스 프라임 트럭 같은 트럭이지만 다른 트럭이라서 좀 큰 건 리더 옵티머스 프라임이 크죠. 리더 메가트론은 탱크 트럭인데 좀 아쉬운 거는 요 옵티머스 프라임의 요 화물 트레일러 때문에 좀 커갖고 좀 크기가 좀 다릅니다. 예, 이렇게 될 수 있고, 좀 이게 사실은 이렇게 크고 또 이런 식으로 돼 있을 수 있고, 예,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렇게 돼 있을 수 있거든요. 예, 일단은 한번 로봇 모드로 변신해 보겠습니다. 우선 먼저 이 트레일러를 빼고, 자, 우선 이 옵티머스 프라임 변신해 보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 바퀴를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돼 있고, 네, 이렇게 돼 있고, 또 여기 덮개가 있거든요. 덮개는 한번 빼보겠습니다. 덮개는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빼고, 또 여기 보시면 여기 두 개가 있거든요. 여기를 한번 빼보겠습니다. 일단은 이걸 여기도 빼고, 여기도 빼고, 예, 이렇게 빼고, 여기도 한번 빼고, 이렇게 됐고, 그 다음에 이거 있거든요. 이건 팔인데요. 팔인데 잠깐 빼보겠습니다.
이렇게 딱 열어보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아, 맞다. 예, 그리고 여기 있거든요. 이걸 한번 여기 끼운 데 있거든요. 그래도 좀 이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다음에 좀 이게 틀린 부분은 없지만은 사실상 트랜스포머 스튜디오 시리즈로 이렇게 좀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하는 아닌데 이렇게 돼 있고 다음은 이걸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돌려보고 좀 기다려 봐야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닫았습니다. 원래는 이렇게 딱 열면은 이게 트럭으로 변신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집어넣고, 좀 이게 스튜디오 시리즈라서 이게 좀 이게 뭐랄까 좀 어려운 난이도는 사실상 맞는데 변신할 때는 좀 집중해야 합니다. 예, 이렇게 돼 있고, 원래는 바퀴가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그리고 여기 한쪽 다리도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예. 자, 다음은 이거 양팔인데요. 요 다음은 요 헤드도 이렇게 딱 열면 이렇게 돼 있고요. 다음에 이걸 집어넣겠습니다. 집어넣어야 돼요. 안 집어넣으면 이게 로봇 모드가 안 되거든요. 로봇 모드가 안 돼요. 자, 이렇게 돼 있고, 자, 다음은 이거는 좀 여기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. 예. 여기 홈터리가 있어요. 여기 한번 껴보고, 홈터리 들어갔고, 이렇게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아까 이걸 이렇게 떼고, 또 하나 여기 한쪽 팔도 홈터리 껴보겠습니다. 홈터리는 당분간 껴야 돼요. 여기 이렇게 슬라이드 모습으로 되어 있을 때 아까 도전하려고, 얘 들어갔네. 뭔가, 아, 됐어요, 됐어요. 오케이. 다음은 양팔 있는데요. 양팔도 그냥 간단해요. 이 양팔도 자, 이렇게 슬라이드로 돼 있고, 손 꺼내놓고 이렇게 돼 있고, 반대팔도 반대쪽 오른손, 오른팔도 한번 빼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. 자, 다음 마지막으로 이게 이렇게 껴있고 홈태그가 있어요. 여기 홈, 여기 구멍 두 개 껴보고 <clears throat> 여기 한번 껴보고, 자, 옵티머스 프라임 로봇 모드 완성입니다. 야, 그래도 좀 이 크기는 리더 클래스 옵티머스 프라임이 아닌 보이저 클래스인데 박스에는 리더 클래스라고 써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이 트레일러를 한번 빼보겠습니다. 트레일러인데 여기는 건이 있거든요. 한번 빼보겠습니다. 여기도 빼고, 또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여기 구멍들 이렇게 여기 이렇게 딱 열 수 있는 거 있거든요. 우선 먼저 옵티머스 프라임 치우고 여기 커버를 열어보겠습니다. 열어보고 그다음에 이렇게 딱 열고, 여기 홈 조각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딱 열어야 돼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제트윙 날개가 있고요. 그리고 또 방패도, 그리고 이걸 접고, 다음은 여기 무기가 있거든요. 이것도 한번 빼보겠습니다. 다 빼야 돼요. 무기도 여기다 다 이온 캐논하고 벡트락스, 예, 벡트락스도 빼면, 그리고 여기 이거 동그라미가 있거든요. 근데 이 동그라미를 이렇게 한 이유가 이 트랜스포머 3편에서 그 쇼크웨이브의 괴수 드릴러하고 싸울 때 그거 있는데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돼 있는 상태로 해서 잘못했네. 자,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다음은 여기 칼을 끼는 곳이 있거든요. 여기 칼, 칼도 아닌가? 여기네. <laughs> 여기가 칼 끼는 곳, 여기가 이온 캐논, 아니 여기가 어디냐, 여기가 이온 캐논 자리, 그 다음에 여기가 배틀 악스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방패. 방패는 원래 방패가 이렇게 껴있는데 영화에서는 이렇게 껴있습니다. 영화에서는 이렇게 껴있어요. 그 다음에 이 캐논 건, 예. 그 다음에 여기도 끼고, 자, 이렇게 옵티머스 프라임 트레일러에 있는 무기들 이렇게 다 껴봤는데, 그래도 이 영화 트랜스포머 3편에서 이게 등장했던 이 모습 자체입니다. 예. 자, 다음은 옵티머스 프라임 트레일러 그 여기 제트윙이거든요. 한번 합체해 보겠습니다. 합체할 때는 좀 이렇게 아까 홈터리를 빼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반대를 이렇게 됐고, 여기도 돌리면 됩니다. 돌리면 돼요. 예, 돌리면 돌리고 이렇게 돼 있고, 예, 또 이게 날개 윙이거든요. 날개 윙을 한번 빼보겠습니다. 날개 윙은 여기 주먹 조심히 빼야 합니다. 조심히. 자, 살짝 여기로 살짝. 아, 근데 좀 아쉬운 건 여기 훼손이 있네. 좀 조심히 빼야겠습니다. 예. 다음에 이걸 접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 닫고 여기다가 한번 끼고, 또 이 윙 이렇게 돼 있어요. 예. 여기서 반대쪽에도 끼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옵티머스 프라임 여기 끼는 데 있거든요. 이거는 그냥 끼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여기 홈 대가리 홈 쪽 있어요. 홈 여기 보면은 여기 끼고 반대쪽 끼면, 자, 그리고 아까 이 무기 두 개가 있거든요. 한번 빼보겠습니다. 무기도 이렇게 돼 있고, 이 캐논을 끼면 자, 완성했습니다. 자, 그래도 제가 이 트랜스포머 스튜디오 시리즈 리더 클래스 옵티머스 프라임은 이렇게 로봇 모드로 제가 한 거는 좀 이게 뭐랄까 멋있는 포즈를 취할 수도 있고, 또 이 컨, 겐, 이 컨, 뭐지, 캐논, 예, 캐논, 여러분도 코로나 조심하세요. 그래도 저도 이 트랜스포머 옵티머스 프라임을 좀 이게 좀 이 변신 난이도가 좀 어렵나 하고 한번 사보고, 그래갖고 이렇게 끼면서 이렇게 좀 났거든요. 좀 치우고, 자, 이 옆모습과 예, 뒷모습. 뒷모습을 날개 이렇게 접을 수도 있어요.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. 옵티머스 프라임 영화 트랜스포머 3편에서 이렇게 나온 거, 드릴러가 나타내서, 드릴러가 그 건물 그 뱀처럼 막 이렇게 마르면서 이렇게 옵티머스 프라임은 날아서 드릴러가 죽일 때, 처치할 때 이 모습 자체. 그래서 제가 이 트랜스포머 스튜디오 시리즈를 엄청 좋아해서 산 거죠. 자, 이렇게 변신 과정도 했는데요. 무기도 이렇게 사실상 무기도 이렇게 장식을 해놨으니까 좀 이게 괜찮을 겁니다. 예, 멋있고. 이게 박스 올 때는 박스에 들어가 있을 때 이렇게 나왔거든요. 캐논 이렇게 양손에 캐논 들고 있고. 그래서 제가 이 트랜스포머 스튜디오 시리즈 리더 클래스 옵티머스 프라임 넘버 44번, 예, 그래도 이게 변신 과정을 해봤습니다. 자, 그래도 이 트랜스포머 스튜디오 시리즈 리더 클래스 옵티머스 프라임, 근데 옵티머스 프라임 리더 클래스인데 여기 얼굴도 올릴 수 있거든요. 예, 이 얼굴도 이렇게 돌아갈 수 있고, 손도 팔 이렇게 돼 있고, 다리도 돼 있고, 좀 이게 홀렁홀렁거린 건 아니고. 자, 그래도 이게 트랜스포머 스튜디오 시리즈 리더 클래스 옵티머스 프라임, 이게 완벽하게 잘 나왔던 제품이라고 할까요? 자, 오늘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트랜스포머 리뷰를 또 할 것 같은데, 이번엔 나중에 할 거는 센티널 프라임 보이저 클래스 그 발매된 직후에 나오면은 바로 사서 리뷰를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